자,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 <clears throat> 문제 먼저 읽어볼게요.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 그 x가 영에서 삼까지의 범위에서 우리가 x에 대한 방정식 sin an 파이 x 그것이 일이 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이엔개였답니다. 그렇게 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 곱하기 an의 값은 어떻게 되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네. 자, 하나씩 차근차근 분석을 해봅시다. 우리가 현재 사인의 평행 이동과 무언가를 곱하거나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지가 않고 주기만 살짝 변동되어 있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주기를 먼저 구해낸다 치면 이 에이엔은 상수의 숫자처럼 생각하세요. 미지수 그냥 a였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그 a가 있는 거에 이 파이에다가 요 놈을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주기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나왔니? 이 곱하기 에이엔이 나왔다는 거네. 되나요? 그리고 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볼까? 요 사인의 그래프. 그럼 내가 이렇게 x축이 있을 때 요 놈의 y축에 대해서 좀 작게 그릴 거야. 작게 그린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그려볼까? 그럼 이 한 사이클에 대해서 요 x점의 좌표가 주기에 의해서 이 곱하기 에이엔이라는 걸 알게 되겠네. 그럼 한 개 더 그려볼까? 여기는 그럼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에이엔이 됐네. 사이클이 두 개 나왔죠? 하나 더 해볼까? 여기가 얼마가 됐어? 육 곱하기 에이엔이 됐겠죠? 여기까지는 괜찮니? 자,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우리가 y의 크기가 몇 개? 아, y의 크, y는 일이라고 하는 선분을 그어주길 바라고 있네. 자, 그럼 여기서 y는 일이라는 선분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보면 여기 한 개에서 만났죠? 여기서 또 하나 만났죠? 여기서 또 하나 만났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사이클을 그린 게 세 개가 됐을 때 몇 개의 점이 생겼어? 세 개의 점이 생겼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거의 교점의 개수가 몇 개이길 원하고 있습니까? 이엔 개이길 원하고 있죠. 그러면 이 친구를 늘려서 늘려서 어디까지? 이엔 개까지 와줘야겠네? 그럼 우리가 수열에서 하던 것처럼 규칙을 좀 찾아줘야 되는데 사이클이 한 개일 때 한 점에서 만났어? 두 개일 때 두 개 점에서 만났어? 세 개일 때 세 개 점에서 만났네? 그럼 이놈의 사이클이 몇 개 있어야 돼? 이엔 개 있어야 되겠네. 기본적으로. 그럼 이엔 개의 이놈의 끝자리의 값은 요 이엔 개니까 이엔 개니까 이 곱하기 에이엔 친구의 주기가 이엔 개 있어야 되네.
괜찮아요? 그럼 요놈의 끝점은 사 엔 곱하기 에이엔이 된 겁니다. 여기 끝점은. 됐나요? 그리고 이제 다음 친구도 하나 그려놔 볼까? 요렇게 있었는데 요놈이 그러면 어떻게 돼? 다시 한 번 더 여기 간격이 이 에이엔이 되겠죠? 그래서 사 엔 곱하기 에이엔에 이 에이엔을 더해준 게 요쪽에 끝자리 값이야. 에이엔은 그냥 숫자처럼 생각하라고 했죠? 문자, 문자. 그냥 A라는 변수. 어떤 크기 하나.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엔개라고 하는 교점의 좌표는 딱 여기잖아. 딱 여기잖아. 요때가 이 엔개잖아. 그치? 그러면 요때까지 들어오면, 요때까지 들어오면 이 엔 플러스 일 개네. 그럼 얘가 가지면 안 돼. 맞죠? 얘는 들어오면 안 됩니다. 얘까지 딱 가져야 돼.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거를 나타낸 거는 밑에 x들의 좌표에 불과해. 그러면 뭘 조정해야 되겠어? 얘를 조정해서 우리가 삼이라고 하는 크기가 대략적으로 어디쯤인가를 가늠해서 아, 이쯤 돼야, 삼이 이쯤 돼야 이 엔개를 딱 정확하게 가지겠구나를 말해줄 수 있겠죠. 그럼 우선 우리가 이 이 엔개를 가졌던 요 점좌표 앞에 삼이 끊긴다 치면 딱 이 엔개 만들어지네. 그래서 이 점의 x좌표를 찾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의 x좌표를 어떻게 찾을 거냐? 우리 아까 요 끝점 사 엔 곱하기 에이엔 알고 있죠? 그럼 얘는 여기까지의 그것은 이 하나의 사이클에서 다시 한번 관찰해 볼까? 여기가 이 에이엔이었잖아. 에이엔은 그냥 숫자처럼 생각하라 했지. 또 한 번 더 말합니다. 그럼 여기는 에이엔일 거고 영일 거잖아. 여기까지가 얼마? 이분의 일 에이엔에 대한 크기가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네. 그럼 요 점의 좌표는 그 사 엔 에이엔에 뭐 하는 거야? 빼주는 거네. 얼마를? 이분의 삼 에이엔을 빼주면 되네. 그럼 요게 바로 그 x좌표가 될 거 아니니? 한 블럭, 두 블럭, 세 블럭. 이분의 일 에이엔을 세 번 뒤로 간 거. 그치? 그래서 우리가 요 이 엔개를 만들어주는 그 삼에 대한 첫 번째 조건은 뭐가 됐다? 저거 갖고 오면 돼. 사 엔 에이엔 마이너스 사, 사분의 삼이야? 이분의 삼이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에이엔을 한 게 어떻게? 삼보다 작아야 돼요. 이렇게. 그쵸? 반대로 말하면 삼은 얘보다 커야 돼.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삼이라고 하는 게 무작정 맨 앞 계속 앞으로 보낼 수가 없다고. 왜? 삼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 엔 플러스 일 개를 포함해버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요놈의 이 친구의 x좌표 전에 삼이 끊겨 있어야 되네. 그럼 우리는 이 x좌표를 구할 필요가 있네? 그럼 이거는 사 엔 곱하기 에이엔에 뭐 해야 되겠어? 앞으로 딱 요만큼 한 칸의 블럭만 가면 되니까 이분의 일 에이엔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은 어떻게? 삼이라고 하는 건 작아야 된다. 사 엔 에이엔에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엔 요렇게. 뜻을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저거를 전부 다 에이엔에 대한 수식으로 만들어줘야 돼. 왜 그러냐면 우리가 끝에 결론을 뭡니까? 엔에이엔에 발산하는, 다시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그 값이 어디로 수렴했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기 있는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에이엔의 범위를 구해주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에이엔을 묶어내주면 가로에서 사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네, 삼보다 작다고 나와 있는데 우린 그러면 이 사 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그대로 나눠줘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에이엔을 다시 여기다 붙여놓고, 그러면 반대로 밑에 있는 두 번째 친구는 또 에이엔을 묶어서 사 엔 플러스 이분의 일을 나눠주면 되겠네. 그럼 얘가 이렇게 삼분의 사 엔 플러스 이분의 일을 묶어주면 되겠네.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엔에이엔이라고 했잖아요. 엔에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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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을 곱해준다면 여기 좌변, 우변의 크기가 전부 다 어디로 수렴했습니까? 무한대로 보내줬을 때 사분의 삼, 사분의 삼으로 수렴했네. 따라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이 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